오늘은 전시회 마지막 날 최종 리허설을 하러 목도 풀 겸 모입니다. 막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. 와, 진짜 맑다.
아, 저희 시간이 없는데 안 와요.
<laughs> 그쵸?
안 와요.
멤버들이 안 오죠?
몰래카메라인가? 지금 얼굴 없어서 샵 빨리 가야 되는데 리허설 해야 되는데 멤버가 없어요.
그러니까 시간이 멤버가 없어요. 그러면은 저희 이제 샵도 못 가면 또 얼굴이 없어요.
없어요. 그거 오늘 공연 없어요.
공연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고요. 지금 큰일이 났는데
저 한 한 번만 들어주세요. 물 좀 사러 갔다 오면 물 샀어요.
물 샀어요. 물도 샀고 다 했는데 멤버들이 없어요.
없어요. 그리고 쇼핑몰처럼 찍어주시면 얼굴이 괜찮아요.
목풀기 연습 최종 리허설이 끝나고 지금 이제 얼굴을 만들러 가실게요.
어떻게 할 거야?
저 오늘은 전시 마지막 날 공연, 공연 날인데 오늘 완전 꽃 블라우스에다가 치마 입고
어. 뭐 입어? 꽃 블라우스가 무슨 색깔인데?
흰색에 막 빨간색 뭐 막
잘 정리 한번 해야겠네.
틈을 타서 에스유 커피 한번 리뷰해볼게요. <laughs>
<laughs> 맛있지?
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비싼 콩으로 하는 거야, 나도.
오, 맛이 없어도 먹는데.
어. 백 퍼센트 당근이니까.
맛이 있으면 와우! 저희 선생님이 사주셨어요. 이따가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.
지금 그라데이션 한 거여가지고 안쪽에만 핑크 발랐거든?
음.
그럼 점점점 다 핑크로 돼버려서 별로 안 예쁘거든?
머리 합니다, 이제. 사실 마블 영화를 보면 보는데 지금 어벤져스 안 봐가지고 완전 친구들이. 저희는 전시회장에 도착했습니다. 다들 찍기
축하합니다. 공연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나뮤의 공연 축하합니다.
아, 바빠, 바쁘셔가지고. 그래도 와주셔서 되게 고마워.
뭐, 뭐?
혜미가 열심히 먹고 있는 거 좀 찍어주세요. <laughs> 또 갑자기 예쁜 척. 비디오예요.
우리 언제 망했어. 아, 늘어나라.
우리 아무것도
옷은 어떻게, 뭐, 뭘로 맞춘 거야?
응. 안 맞추는데 약간 플라워 패턴에 하늘하늘하게 여성스럽게 입자고 정도만 맞췄는데 항상 저희는 그 정도만 맞춰도 구색이 다 맞게 잘 입고 오더라고요. 오늘도 역시나 딱 둘둘씩 뭔가 비슷하게 입고 와가지고 이런 게 텔레파시니까. 정신이 없어요.
떨려?
아니요. 근데 지금 무슨 민들레 씨앗이라고 해야 되나? 홀씨가 날려가지고 너무 솜사탕처럼 지금 눈 오는 것처럼 날려서 혹시나 그게 코에 들어갈까 입에 들어갈까 걱정됩니다.
지금 스타트!
꼭 아니라고는 말을 못하겠어. 너 가버린 후로 마음이 허해졌어. 심장은 멎어가고 내 숨은 죽어가. 매일 눈물이 찾아서 또 추억에 먹혀서 찢기는 맘마저도 소중하게 해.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잊혀진단다. 매일 위로를 하면서 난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나인뮤지스입니다.
여러분, 눈이 와요.
진짜 눈이 <laughs>
오, 와우!
사월이 크리스마스야.
세상에. 우리 필카쟁이들끼리 모여서 상상만 했던 그런 그림들이 이렇게 이루어져 나가는 과정을 또 이렇게 겪으면서 아, 이거 되게 저희한테도 되게 소중한 경험이 되겠고 어떤 걸그룹이 이렇게 해체 후에도 이렇게 만나서 뭔가 이런 이벤트를 만들겠어요. 아, 너무 자부심 장난 아니죠? <laughs> 그리고 또 그냥 한 것도 아니고 마인과 함께하는 전시를 했어요. Always be가 되고 always 아무것도 모르겠다 소진아, 그치?
저는 저기 가운데 Always be with you 드려야죠.
선물을 잘 보이게 창문에 이렇게 붙여서 해주시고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여러분 없네? 쓰겄네. 마인입니다. 가끔 화내고 싸워도 진심이 아니란 걸 아니까. 되돌릴 수 없는 실수로 널 기억하도록 남겨두지 마. Please be mine. 그대에게 아직 보여주지 못한 모습이 너무 많아. 아직 아직은 아니야. 함께 있어야 해. 보내줄 수 없어. Again, again. Be mine again, again. 바보처럼 머뭇거린 표정에 아무 말 못하고 돌아섰던 어리석은 내 모습 꼭 숨겨놓은 내 마음은 커져가는데 너를 보고 있으면 마치 어린아이처럼 다시 작아지는 걸. 꼭 잡고서 꼭 잡고서. 여러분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
고마워요.
네. 네. 서로 서로 always be 무엇 무엇처럼 항상
서로 또 계속 보고 싶어 하다 보면 언젠가 또 이렇게 만날 일이 조만간 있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.
함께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또 다음에는 다 함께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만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그렇죠. 그럼요. 네. 어, 이 전시회를 열게 된 이유인 마인분들과 전시회를 열은 우리 <laughs> 멤버들, 우리, 우리 네, 멤버들 우리 너무 고 감사합니다.
고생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나인뮤지스는 사라질게요. 하나, 둘, 셋, 뿅! 아, 대박! 오, 안 맞췄는데. 야, 우리 뿅 다 똑같이 했어. 그냥 했어. 이 정도는 뭐. 조심히 가요.
문 저거 닫아버린.
수고했어요.
소용이 없잖아.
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어두워요?
응, 좀 어, 이거 여기 자체가 어두워.
우리 엽서에 사인할게.
그럴까요?
중요하지. 이거 무슨 유튜브예요?
저, 제, 제 유튜브예요.
저는 아, 해, 소진이가 갑자기 배신감 있게 이제 카메라 해주는 언니를 찾아가지고 진짜 속상하네. <laughs>
언니 지금 낭낭하게 지금.
제가 앞에서 깔짝거릴게요.
어, 네.
아니야, 이거 저기 맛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많은 거야. 어, 여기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다. 음. 아, 하는 거예요? 이렇게 넷이 타, 큰 차 타는 게 낫겠다, 그치?
아, 그러면 여섯 시
지혜랑 지혜랑
여섯 시 반에 조금 먼저 갈 수도 있는데.
오늘 공연, 공연 만족스러워? 어때?
우리 둘이 한 차 아니면 승태 오빠까지.
연습 때
어, 잠시만.
집에
밥 먹고 가. 압구정으로 넘어가.
긴장했네. 근데 오늘 마인분들 많이 봤어요.
그 이호진 실장님한테
야, 안 떨어진다.
우악. 헐. <laughs> 어떻게 된 일이지? 저희는 회식하러 왔어요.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냄비 받침대처럼 그냥 생겼는데 끓어요. 끓어요, 끓어요.
저는 오늘 멤버들과 사진전 마지막 날 공연까지 무사히 끝마쳤고 집에 왔습니다. 음, 음, 음. 뭔가 시원섭섭한 것도 있고 음, 아쉬워. 일단 좀 아쉽습니다. 뭐든 좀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마인드 얼굴 봐서 그 자체로도 너무 좋았어요. 오늘 꽃을 받았는데 어, 매번 받는 꽃들마다 다 예쁜데 오늘 꽃은 또 너무나 또 예쁘죠? 봐봐요. 보라보라 하쥬? 우리 마인들의 색깔이 보라색이라서 보라색을 좋아해요. 봐봐. 예쁘죠?
오늘 완전 다 꽃이잖아. 옷도 꽃, 여기도 꽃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다요. 슝, 슝. 필카를 들고 있는 소진이. 귀엽쥬? 집 어느 한쪽에 놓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어... <laughs> 그럼 저는 잘게요. <laughs> 아니, 너무 긴장이 풀렸어요. 그래서 이제 씻고 하면 바로 골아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반가웠어요, 오늘. 안녕, 난 잘게. 뿅! 아휴, 뿅!